우리 랜드 9에서 사용되는 에픽 쿠키가 총 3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어달리기로 아무데서나 다 쓰는 블루파이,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새롭게 나온 시금치맛 쿠키, 마지막으로 장미맛 쿠키. 얘가 이제 뭐랄까 <laughs> 얘가 왜 쓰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빌드가 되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어려운 대신에 이제 <laughs> 점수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빌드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점수가 높게 나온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장미 조합 같은 경우에는 빌드가 어려운 대신에 3억 7천만 점 초반대를 뽑아내는 굉장히 점수가 잘 나오는 조합이에요. 3억 7천만 점이 넘는 조합이 얼마 없거든요. 3억 7천만 점이 이제 용과 조합이랑 이제 장미 조합, 그리고 시금치, 달빛술사는 이제 3억 8천만 점이 넘고요. 추가적으로 시금치의 예티, 시금치 맛 쿠키의 예티펫을 쓰는 조합이 이제 3억 8천만 점이 넘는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랜드 9 생태계가 랜드 바나나 나왔다. 아싸. 이게 운빨 구간이에요. 방금 전에 저 과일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올 때 알파벳이 최대한 조금 뜨고 곰젤리가 많이 나오는 패턴이 많이 떠야 돼서 운빨 구간이라고 합니다. 보너스 타임까지 깔끔하게 들어가주고 무지개 주머니 <laughs> 아우 잘가. 보탑 루트는 아래 위 순서대로 가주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보너스 타임에서 광속 질주를 먹고 내려오면 안 돼요. 여기서 이제 멍 때리고 달리다가 광속 질주 아이템을 먹고 내려올 수가 있는데 주의해서 안 먹고 내려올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가자. 장미 능력 발동. 장미가 능력을 되게 조금 발동하네요. 한 판에 5번 발동하고 끝나는 듯한 느낌인데요. 이게 이제 마지막 능력만 남겨두고 있잖아요. 마지막 능력만. 빰. 뚝배기 깨. 능력 발동 중에서도 저 비트 뚝배기는 항상 같이 깨주셔야 됩니다. 어려운 구간 넘어가 주고요. 방금 전에 거기가 판정이 조금 이상해서 점프키를 조금만 장애물 나오는 것보다 조금 더 일찍, 젤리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점프를 일찍 띄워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가자. 저거 신몸을 날려먹는 짓만 하지 말자. 빌드는 깔끔하게 성공하고. 장미 마지막 변신은 발악점프 필요 없이 깔끔하게 됩니다. 비트 맞춰야 되는데. 오, 나이스. 마침 오른쪽에 이거 떴네요. 버튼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발악점프 뛰지 말고 점프키에서 손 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3억, 2억 3,200만 점으로 선달. 나쁘지 않은 점수죠. 이제 가장 가장 조심해야 되는 블루파이 구간이 나왔어요. 블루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이 거의 없을 때 발악점프를 주의해서 뛰어주시면 됩니다. 블루파이가 물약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장미보다 블루파이가 더 오래 달릴 것 같아요. 블루파이가 이제 대물약 2개, 소물약 하나, 그리고 우리 펫 블러디로즈의 이제 체력 회복 효과까지 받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오래 달립니다. 신보물 뚝배기. 와, 저거 신보물 때문에 슬라이드 연타하면서 달리는 게 습관이 될 것 같아요. 이거 능력 발동 중에도 슬라이드 눌러야 돼서 앞으로 막 보너스 타임이나 이제 블루파이 날아다닐 때 슬라이드로 <laughs> 좀 위아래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이제 발악점프 잘해야 되는 구간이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변신이 끝날 때 소물약을 발악점프를 해서 먹어야 돼요. 최대한 위로 올라가서 발악점프, 소물약을 이렇게 먹어주고 발악점프, 발악점프, 한 번 더 발악점프를 띄워주셔야 됩니다. 이래야지 막변이 편안하게 돼요. 막변, 막변. 이제 이렇게 발악점프를 뛰면 부활을 한 다음에 대변신, 마법진을 소환을 한 다음에 날아다니다가 이제 변신이 끝날 때 마침 또 대물약이 나와요. 대물약까지 먹고서 이제 지렁이 한 번 더 소환하고 발악 점프, 그 다음에 끝나는 조합입니다. 좋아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 능력이 끝날 때 마침 딱 대물약이 또 나옵니다. 까지 먹어주고, 생각보다 <laughs> 죽을 피가 계속 되는데 죽진 않고 계속 달리고 있어요. 능력까지 끝나고 좀만 더 발악 점프, 물약 조금 더 먹고 끝났네요. 3억 7,400만 점. 신보물이 딱 나올 때 죽어가지고 신보물까지 안 밀리게 먹었으면 진짜 점수가 생각보다 높은 조합이거든요. 난이도가 있는 대신에 점수는 <laughs> 3억 7천 중반대가 나옵니다. 끝!